맛있다. 어우씨, 박살나네. 아, 하정우 같잖아요, 하정우.
자, 드디어 이제 길고 긴 3개월의 여정의 <laughs> 끝을 맺고 탄 작업까지 완성했습니다. 기분 어떠신가요, 우리 회원님?
감회가 새롭네요.
와, 복근. 아, 좋아. 야, 이제 진짜 마지막 디데이만 남겨뒀는데 어때요, 진짜 기분이?
아, 이거 뭐나 절대 이렇게 안 될 줄 알았는데 사람이 이렇게 되네요. 역시 동욱쌤 짱.
진짜 짱이에요?
예, 아, 3개월 만에 사람 몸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니. 그 전 사진도 나중에 올려줘요. 어?
아, 진짜 올려드릴게요.
Before after 탁 하면은.
자, 거울 한번 보시죠.
아씨. 아.
진짜 진짜 많이 뺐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형님.
아유, 뭐 동욱쌤도 고생했죠.
진짜 이런 멋진 변호사들한테 사건을 맡기면 정말 이 혹독한 시련을 다 견뎌냈기 때문에 어떤 고난이 와도 변호를 잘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 그럼. 네. <laughs> 그렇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아, 저는 경북대 로스쿨 졸업하고 올해 이제 변호사가 됐습니다. 세상에 나와서 좋은 일만 하려고요.
변호사 그래도 한 번만 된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와, 진짜 몇 년 준비해도 안 되는 분들도 많아요. 복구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아, 좋다.
아, 아,
예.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이렇게 탄을 마무리하고 내일 이제 본격적으로 의상이나 메이크업 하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한테 마지막 인사. 내일 잘 찍고 올 거죠?
아, 그럼요.
내일 봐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몸짱 어몸tv 트레이너 신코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프로필 촬영 2탄, 오늘 회원님과 함께 다시 한번 프로필 촬영하러 가는 날입니다. 저번에 1탄에서 서대구 트럭을 운영하고 계시는 이세영님 2번 타자로 탈도 많고 일도 많았던 우리 이도 회원님, 어제 이제 프로필 촬영을 위해서 탄 작업을 다 완료하고 오늘 메이크업까지 다 완성한 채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Hi.
안녕하세요.
야, 메이크업 하니까 사람이 달라 보인다, 그죠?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비가 와서 차 안에서 이렇게 셀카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손이 많이 흔들려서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정말 잘생겼네요. 진짜 잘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프로필 촬영하려고 이제 부산을 출발합니다. 부산, in the 부산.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진짜 대망의 날.
아, 그러니까 정말 고생 많았어요.
어때요, 기분이?
동욱쌤이 정말 너무 괴롭혀가지고
제가 괴롭혔다고요?
네, 사진 찍고 나면 다시는 안 보려고. <laughs>
<laughs> 어허, 이분이 정말 무슨 소리예요? 회원님이 날 괴롭혔지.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
<laughs> 자, 이렇게 프로필 찍으면 소중한 인연들을 잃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일단 이제 운전해야 되니까 우리가 이제 부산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촬영하는 모습까지 찍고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녕.
휴후! 드디어 이제 프로필 찍기 촬영 전에 로딩을 하려고 <laughs> 도너츠를 처음 먹는, 얼마 만에 도너츠죠?
한 5달? 한 넉 달 정도 됐죠.
기분이 어때요?
아, 이제 빨리 먹고 싶어요.
오케이, 자, 그럼 뭐 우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자태 봐라. 맛있겠다. 진짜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어. 아, 맛있다. 어우, 씨. 박살 나네. 아, 하정우 어쩌네, 하정우.
맛있어요?
맛있어.
행복해요?
응.
너무 좋아요.
아,
쫙쫙 달라붙죠?
아, 씨.
<laughs> 이제
아, 진짜 한 5달 만에 도넛 먹으면은.
정말 열심히 뺀 사람들은 이제 1시간이나 30분 전에 이렇게 고열량의 탄수화물이랑 당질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인슐린 분비를 도와서 펌핑할 때 효과를 좀 보기 위해서 넣습니다. 이렇게.
아, 맛있다.
행복해요. 많이 먹도록 해요. <laughs> 뭘 안녕?
본격적으로 먹어야지.
<clears throat> 탄수화물 이제 섭취나 이제 원래는 뭐 나트륨 섭취를 보통 전날이나 전전날 아침 로딩, 이제 밴딩 로딩이라는 게 있는데 나중에 밴딩 로딩에 대해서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부러 펌핑 전에 아주 행복해 보입니다.
다 먹어도 돼요?
다 먹어도 돼요.
아,
<laughs> 실컷 드세요 이제.
맛있다. 아, 씨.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진짜.
시작이야. 너무 행복해요.
아, 말을
먹방. 자, ASMR 한번 해주세요. <laughs> ASMR.
못하겠네. 뇌가 이 맛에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나의 모든 신경이.
미치겠어요? <laughs> 고추 참치를 먹는 우리 이도현이 단짠단짠 나트륨까지 넣어줍니다.
제 이를 먹어도 돼요?
아, 돼요. 걱정하지 말아요.
불안해.
아니, 불안해하지 말아요. 원래 젓갈 막 김치 탄수화물
이런 거 먹어도
1시간 2시간 전에 막 넣습니다.
왕자 없어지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걱정하지 마요. 더 나올 거예요. 절대 몸은 안 덮여요. 수분만 안 넣으면 안 덮여요. 수분만 안 넣으면 됩니다. 어때요?
아, 진짜 신기하다.
짠맛.
아, 맛있어요. 아, 고참치 이렇게 퍼먹어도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네.
다이어트를 하면 고추 참치를 이렇게 퍼먹어도 맛있습니다. 고추 참치의 참맛을 느끼고 싶다면 다이어트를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 제가 생각해봤는데 사람은 살기 위해 먹는 게 아니고 먹기 위해 사는 거예요.
고추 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항상 맛있게 먹고 싶으면 간헐적 단식을 통해서. <laughs> 둘, 그렇지.
아유,
당겨줘요. 넷, 다섯, 당겨봐요.
아, 힘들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슴 힘주고.
아,
등 힘줘. 등 한번 힘줘봐요. 그렇지. 오, 등, 그렇지. 그렇게 딱 힘줘. 등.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등이 더 딱 쥐어잡아야 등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복부 힘줘보고. 그렇지. 복부 너무 많이 펌핑했나? 복부 더 이상, 아까 너무 많이 듣는 것 같아, 복부.
아, 그래요? 힘이 안 되구나.
천천히 호흡. 그런 식으로. 내뱉는 식으로. 그래서 거기서 힘 줘봐요. 그래서 거기 힘줘. 저 복부 힘주고, 복부 힘주세요. 복부. 아, 아까처럼 더 안 나오잖아, 지금. 지금, 그렇지, 지금, 지금 딱 그렇게 잡고 있어요. 힘. 지금처럼. 그렇지, 알겠죠? 그렇게 힘줘야 돼. 사진 찍을 때, 알겠죠? 이렇게 더 힘 더 줘. 지금. 다 관리하면서. 그렇지, 그렇죠. 지금 마지막, 그렇게 쥐었다는 거예요. 알겠죠? 지금 방금처럼. 알았어요? 다 왔어요. 이제 힘 다시 한번 줘봐요. 쭉, 후. 그렇지. 좋아. 촬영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다 찍었어요.
힘들었죠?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자, 다 찍은 소감 한마디.
시원섭섭하고 항상 좀 더 할 거라는 후회가 있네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아까는 뭐 할 때 거의 썩은 동태눈처럼 <laughs> 눈이 풀려가지고 그러더니.
<laughs> 네, 아, 근데 사진 이쁘게 나온 거 보니까는, 네, 다 만족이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지.
네.
이제 우리는 맛있는 걸 먹으러 갑니다. 그죠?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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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먹어야지.
거기! <laughs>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동쌤이 더 고생하셨지.
이제 앞으로 목표가 뭐예요?
앞으로 목표 변호사로 돈 많이 버는 게 목표죠 뭐.
아, 우리 이변?
네.
이변 아닙니까? 이변. 그럼 앞으로 이따
동쌤 좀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아, 진짜 능력 있는 트레이너.
오케이. 자, 이제 그럼 우리는 맛있는 맛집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안녕.
자, 드디어 밥 먹으러 <laughs> 암소갈비집에 왔습니다. 해운대 암소갈비집.
아.
가격
아, 시원하다.
이거 맥주 먹는 거
<laughs> 개비싸. 씨.
맛없어요. 그죠?
<laughs> 네, 네.
별로예요. 맞죠? 솔직하게. 솔직 후기
아, 뭐 그때 맛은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이제 다이어트 끝났다고 배가 부르셨네. 완전.
아,
다이어트 끝났다 이거죠?
여러분들 와서 드세요. 맛있어요. 진짜.
같이 죽으려고? <laughs> 형님 진짜 이제 배가 불렀네요.
에? 아,
그럼 이제 다음에 뭐 먹을 겁니까?
다음 이제 양념 돼지갈비 먹어야지. 소 먹었으니까 이제 그러니까 돼지 소 조지고 돼지 조지고. <laughs> 아, 그 다음 치킨 조지고.
그 다음 닭 조지는 겁니까? 아이고, 이 양반아. <laughs> 마무리 엔딩샷 찍어야 되나?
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부산 오시면 해운대 암소갈비 꼭 드세요. 맛있어요.
네, 같이 죽기. <laughs> 18만 4천원 나왔습니다. 5인분에. 18만 4천원이면 거의 뭐 대구 가면 한 진짜 10인분 가까이 먹을 수 있는데 망했어요.
그러니
오케이.
나 주차 금지네. 에이씨.
일단 밥을 다 먹었으니까 저희는 이제 대구로 출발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드디어 이제 촬영도 뭐도 다 끝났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었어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런 걸 다시 도전해 보려고 하는 바디 프로필을 도전해 보려고 하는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우리 트레이너분과 연을 맺고 연을 끊고 싶으면 <laughs> 찍으십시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인사. 자, 여러분
아, 근데 사진 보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